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빠르크입니다. 자, 오늘은 키네마스터의 가장 핵심적이고 또 필수적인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컷편집 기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영상 기본 컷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playhead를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두셔야 돼요. 자, 원하는 위치에 playhead를 위치시킨 후에 그 다음 영상 클립을 클릭을 해주세요. 영상 클립을 터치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노란색으로 테두리가 나타나는데, 여기에서 오른쪽 상단의 메뉴에 트림 분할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. 자, 가위 모양의 아이콘으로 생겼죠? 이렇게 키네마스터는 아이콘 모양만 잘 보셔도 어느 기능으로 작용을 할 것인지 짐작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트림 분할을 선택을 하게 되면 동영상의 경우는 이렇게 네 가지 옵션이 나타나는데 하나하나 살펴볼게요. 우선 playhead의 왼쪽을 트림을 하게 되면 이 아이콘 모양을 잘 보시면 이 playhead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 부분을 가위, 그러니까 트림을 한다는 거죠. 이 트림을 한다는 것은 손질을 한다, 그런 뜻으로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왼쪽을 손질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없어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playhead의 왼쪽을 트림을 하게 되면 이 playhead의 왼쪽 부분이 잘려지게 됩니다. 그와 반대로 이제 playhead의 오른쪽을 트림을 한번 해볼게요. playhead의 오른쪽을 트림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이 playhead의 오른쪽이 이제 잘려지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playhead의 왼쪽과 오른쪽을 트림을 이렇게 해볼 수 있는 기능이 있죠. 그에 비해서 좀 실제적으로 좀 많이 쓰이는 기능은 바로 이 playhead에서 분할 기능을 많이 쓰게 됩니다. 이 기능을 쓰게 되면 원래 하나의 구간이었던 클립이 이렇게 두 개의 구간으로 나눠지게 됩니다. 이렇게 두 개의 구간으로 나눠지게 되면 우리가 뭐 이 영상 클립을 선택을 해서 지울 수도 있지만, 혹은 이 영상 클립에 어떤 특수 효과를 입힌다거나 뭐 이 클립의 어떤 소리를 뭐 높이거나 줄이거나 하는 그런 여러 가지 편집 작업을 또 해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좀 해볼 수 있는 여지가 많기 때문에 playhead에서 분할을 실제적으로 좀 많이 쓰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정지화면 분할 및 삽입이 있는데요. 이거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 중간에 이 정지 화면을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. 제가 한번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영상 클립을 제가 선택을 해서 트림 분할을 선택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정지 화면 분할 및 삽입을 클릭을 하고요. 그러면 이제 정지 화면이 만들어졌어요. 자, 드래그해서 playhead의 앞쪽에서 이렇게 재생을 해 보겠습니다.
재생을 해보면 이렇게 양이 풀을 뜯어먹고 있는데 정지화면 구간에서 딱 멈춰지게 됩니다. 멈춰지게 되고 다시 원래대로 그 영상이 재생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. 이런 식으로 정지화면 분할 및 삽입을 이용을 하게 되면 어떤 영상 속에서 정지화면 구간을 만들어서 거기에 어떤 편집 작업을 좀 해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영상을 이렇게 클릭한 후에 이 두꺼운 부분이 생겨요. 앞부분하고 뒷부분에 두꺼운 부분이 생기는데 이 가장자리 부분을 여러분들이 꾹 잡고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시면 영상의 앞부분과 뒷부분을 좀 쉽게 이렇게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직관적으로 이렇게 원하는 길이만큼 자막의 어떤 길이나 그런 것들을 좀 조정을 할 때 이 가장자리 드래그 방법을 이용을 해서 기본 컷 편집을 많이 또 쓰게 됩니다. 자, 오늘은 키네마스터를 이용해서 기본 컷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트림 분할 기능을 이제 쓰는 방법이 있었고요. 그리고 가장자리를 드래그를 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. 자, 이렇게 기본적인 그리고 또 굉장히 쉬운 방법들이지만 이것들이 나중에 키네마스터를 이용해서 편집을 할 때 굉장히 필요한 기능이고 꼭 자연스럽게 익히셔야 되는 기능 중에 또 하나입니다. 자, 이 기능들을 또 나중에 응용을 해서 또 편집을 하는 방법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